맞춤형 골프 여행 전문 이룸투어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두 번째로 따뜻한 곳 난키 시라하마 지역에 있는 최고급 료칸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두 개의 골프장에서 라운드를 하는 카이슈 온천 골프 일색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세한 일정표와 요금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난키 시라하마 지역은 원래 간사이 공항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번 설 연휴 기간에는 대한항공 전세기가 일월 이십사일, 이십칠일, 삼십일 딱 삼 회 난키시라하마 공항까지 직항으로 운항되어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항, 골프장, 호텔, 관광지까지 약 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번 설 연휴 골프 여행을 아직 못 정하신 분들, 그 중에서도 일본 온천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큰 도움이 될 중요한 정보입니다. 추운 거는 싫지만 동남아까지 멀리는 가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상품에 포함된 카이슈 온천 호텔은 해안선을 이루는 절벽 위에 위치하고 있어 풍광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 호텔의 가장 큰 특징은 호텔 입구에서 신발을 벗어서 신발장에 넣어둔다는 겁니다. 처음에 맨발로 다니면 좀 어색한데 곧 아주 자유롭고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일본의 대부분 온천 호텔처럼 유카타도 입을 수 있지만 더 편한 실내복도 따로 줍니다. 체크인을 하면서 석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산물이 메인인 코스, 육류와 해산물이 믹스된 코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일행들은 모두 동일한 메뉴를 선택해야 합니다. 일정이 삼 박 사 일이니까 번갈아 드셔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카이슈는 온천 호텔치고 객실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최고급 호텔답게 담당자가 객실까지 와서 자세한 안내를 해줍니다. 객실에는 고급 매트리스가 놓여있는 침실 공간과 다다미 위에 좌식 탁자가 있는 거실 공간, 노천이 가능한 개별탕도 있습니다. 이 카이슈 호텔 객실의 수준은 상급입니다. 이제 카이슈의 자랑 석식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홀에서 드실 수도 있고 개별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이 주는 가장 큰 즐거움이 일상에서 벗어나 다른 나라의 문화를 체험해보는 것인데, 일본에서는 역시 료칸에서 유카타를 입고 가이세키를 먹어볼 때 가장 강하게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이세키는 명문 료칸들이 이름을 걸고 정성을 다해 준비하지만 이렇게 바다와 인접한 곳에서 신선한 재료를 활용한 요리가 일본 특유의 섬세한 플레이팅이 되어 있으면 진심 어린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특히 카이슈는 해주라는 이름에 맞게 배 모양의 그릇으로 아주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가끔은 눈만 즐거운 가이세키도 있는데 이곳은 눈보다 입이 훨씬 더 즐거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카이슈의 온천은 노천탕이 있는 대욕장도 있고 프라이빗 온천도 무료로 이용 가능하지만 가장 큰 특징은 남녀 혼탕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옷은 입고 들어가고요.
그 위치가 바다 바로 앞이라 아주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됩니다. 대욕탕에서 바다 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아주 멋지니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설 연휴 삼 박 사 일 중 도착하는 날과 삼 일차에 라운드를 하게 되는 난키시라하마 골프클럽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건설된 이 골프장은 클럽하우스 위층에 객실까지 갖춘 골프 리조트입니다. 클럽하우스에 들어서면 중세 유럽의 각 가문을 상징하던 깃발과 비슷한 것이 걸려 있습니다. 일본은 정말 유럽풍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버블 시대에 지어진 클럽하우스들은 이런 느낌의 인테리어를 한 곳이 전국에 꽤 많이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를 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건 날씨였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이십일일 양일 라운드를 했는데 두 날 모두 영상 십 도가 넘었고 같은 시간대에 남큐슈에 있는 미야자키 가고시마보다 따뜻했습니다. 골프장은 레이아웃도 재밌고 홀 간의 간섭도 없고 리모컨으로 이동하는 카트치고는 속도도 빠른 편이라 답답하지 않습니다. 특히 그린이 빠르면서도 소프트해서 겨울임에도 공을 잘 받아줘서 그린에 divot이 생기는 재미를 자주 느꼈습니다. 난키 시라하마 골프클럽은 여성, 남성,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모두 재밌게 라운드할 수 있는 전형적인 리조트형 코스입니다. 화이트티는 전장이 길어서 몇 홀에서는 장타가 보상을 받고 또 몇 홀에서는 샷메이킹의 재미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전세기가 다니지 않을 때는 간사이 공항에서 백 분 정도 걸리지만 리조트가 바로 클럽하우스 위층에 있어서 동계 시즌 체류형으로 미야자키, 가고시마가 이제 지겹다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의 라운드 중 한 번만 라운드를 하게 되는 시라하마 골프클럽은 카이슈에서 출발하자마자 바로 클럽하우스가 보입니다. 클럽하우스 외관이 주는 첫 인상 때문에 약간의 실망감이 들지만 일 번 홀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태평양이 시원하게 펼쳐져서 클럽하우스의 컨디션 따위는 바로 잊어버리게 됩니다. 골프장의 전체적인 상태는 중급이고 페어웨이의 관리가 아쉽지만 다행히도 가장 중요한 그린의 상태는 매우 좋으며 십팔 홀 내내 보여주는 환상적인 바다 경치와 따뜻한 날씨는 라운드 내내 큰 만족감을 줍니다. 특히 전반 나인홀을 돌고 점심을 먹으면서 보는 경치는 정말 역대급입니다. 뷰 맛집이라는 거 이런 거구나 절감할 수 있습니다. 클럽식은 천백 엔이 포함되어 있어 추가되는 금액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함박 스테이크가 천사백오십 엔 정도 합니다. 이 일차에는 토레토레라고 하는 어시장을 가시게 되는데 서울의 노량진 수산시장과 비슷한 곳입니다. 신선한 사시미와 스시, 대게 등 다양한 수산물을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이번 상품에는 석식이 포함되어 있으니 저녁이 부담되실 만큼 많이 드시지는 마시고 접시 단위로 팔고 있는 성게알은 사천 엔에서 육천 엔 정도 하는데 꼭 드셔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라운드 후 출출함을 입안 가득 퍼지는 바다 맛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삼 일차 라운드 후 가시게 되는 산단베키에는 오십 미터의 절벽 그 아래 파도에 의해 침식된 천연동굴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분이면 내려가는데 그 경치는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 동굴 속을 휘몰아치는 파도 소리만 들어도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이 들면서 바로 힐링이 됩니다. 기념 사진도 찍어주니 레트로 감성으로 하나 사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십오 년 설 연휴 한정 시라하마 전세기 상품은 골프, 온천, 관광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으면서도 이동 동선도 아주 짧아서 피로감이 거의 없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따뜻한 날씨, 라운드 내내 계속 감탄을 자아내게 하는 멋진 풍경, 신선하고 맛있는 요리에다가 일본 최고의 온천까지 단 한 번의 예약으로 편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아직은 예약이 가능하니 상담을 원하시면 전화문의, 고정 댓글에 맞춤형 투어 문의를 이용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